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 수변전 설비 중 가장 중요한, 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피티에 대해서, 씨티에 이어 피티를, 어, 피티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거는 뭐 이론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제가 현장에서 경험했던 내용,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기능을 좀 알려드리, 역할을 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용어들이 많아요. 피티, 씨티 다. 근데 그걸 다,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실무를 말하다 할 적에 그때 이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피티는 어, 계기용 변압기입니다. 계기용 변압기. 어, 우리가 피티를 브이티라고도 부릅니다. 국내에서는 피티라는 말을 가장 많이 쓰고요. 브이티는 이제 해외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하시는 분들은 브이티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브이티, voltage transformer라고 합니다. <coughs> 피티는 potential transformer. 이제 동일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나라에서 부르는 게 이제 조금씩 다르는 거고, 우리나라에서는 피티라는 말을 가장 많이 씁니다. 어, 계기용 변압기. 그 계기용 변압기의 사용 목적은 뭡니까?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계기용 변압기는 어, 대전압을 소전압으로 어, 변성을 해주는, 변압비만큼 변성을 해주는 어, 그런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이유는 이제 대전압을 그대로 이제 <coughs> 우리가 쓰게 되면은 절연에 대한 문제, 절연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직접 이제 전류를 측정하기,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선 더 큰 이제 기기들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변성을 해서 이제 계측기나 릴레이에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정을 하는 겁니다. 릴레이에 예를 들어서 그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를 바로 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그러면은 그 계전기에 들어가는 <coughs> 실제, 실제 디지털 계전기에 들어가는 어, 일 차 측, 일 차 측, 어, 그 뭐야, 변압기가 엄청나게 크겠죠. 예? 그게 그냥 이게 조그마한 계전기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대, 대전압을 소전압으로 변성해주는 장치가 필요한 겁니다. 어, 계기형 변압기는, 어, 일 차 측, 일 차 측, 그 병렬로 연결을 합니다. 병렬로. 병렬, <coughs> 병렬로 연결을 하고요. 회로에 병렬로 여-, 연결을 하고요. 주의할 점은, 어, 씨티는 단락을 시켰지만은 피티는 개방을 시켜줘야 됩니다. 개방. 개방을 시켜줘야지만이, 어, 소손에 대-, 피티의 그 코일의 소손에 대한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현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단락시켜 놓, 단락을 시켜놓고서 있다가는 이제 낭패를 보는 일이 생기겠죠.
피티는 일 차를, 일 차에 흐르는 전압을 이 차에 백십 볼트로 만들어 줍니다. 간단하게 백십 볼트로 만들어 주고요. 이제 계전기나 이제 계측기, 이제 metering용으로 이제 공급을 해줍니다. 보통 우리 그 전력 메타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씨티 값과 피티 값을 받지요. 그거를 우리가 이제 엠오에프, metering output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거기서 빼가지고 실제 이제 전력량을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피티, 씨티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이제 protection에 이제 사용을 하기도, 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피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보통 어, over voltage나 under voltage를 sensing 할 적에 사용을 합니다. 가장 큰 기능은요. 씨티 같은 경우는 과전압이나, 아, 과전류를 측정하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지만은, 그 피티 같은 경우는 피티 같은 경우는 부족 전압이나 under voltage랑 과전압에 대한 이제 sensing을 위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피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동기 투입을 할 적에 일 차 선로와 이 차 선로를 비교를 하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동기, <coughs> 동기 투입 장치에 그래서 그 지아이에스 선로 측과 그 다음에 발전단 쪽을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동기의 투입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스위치 기아, 스위치 기아에 또 우리가 저기 싱크로를 위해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뭐 synchronization이 실제로 동기, 우리가 시-, 말하는 싱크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은 말이에요. 다 synchro, synchronization, 동기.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발전소에서는 계통의 물리적인 병입, 병입, 계통 병입, 분리는 병해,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거든요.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피티는 대전압을 소전압으로 만들어주고 백십 볼트, 그 다음에 릴레이용과 계측용으로 이제 사용을 한다. 그리고 동기 투입을 위해 이제 위상을 비교하거나 전압을 비교하거나 이제 주파수를 비교할 적에 쓰기도 한다. 그리고 이제 protection 중에서는 over voltage, under voltage를 sensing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기도 한다. 그 다음에 주, 그 회로의 씨티는 직렬로 연결되지만은 피티는 병렬로 연결, 연결된다. 그리고 <coughs> 어, 죄송합니다. 그리고 씨티는 개방이 되, 단락을 시켜, 이제 평상시 단락을 시켜줘야 되지만은, 어, 피티는 개방을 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실제 이제 부하가 안 걸려 있는 상태에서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실제 전원을 투입한 상태에서는 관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티나 씨티나 부하가 흘리게 되면은 다 소손, 결론적으로는 다 소손입니다. 소손. 그리고 피티 같은 경우는 에러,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발생되는 에러는 피티의 A, B, C, A, 피티의 A, B, C 상을 체크를 합니다. 근데 A상이랑 B상이 바뀌게 되면 역상이 되죠. 그러면 역상 계전기가 동작을 하게 돼요. 그럼 바로 차단기 투입과 동시에 트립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피티의 결선 상태를 확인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A, B, C 상은 당연히 단자대에서 이 차 측에 빠질 적에 A, B, C로 빠져야 되겠죠. 그리고 반대쪽에 연결될 적에도 A, B, C 상이 제대로 연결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참 이게 피티는 제가 이제 자체 검사할 적에도 그렇고 사용전 검사할 적에도 그렇고 항상 이게 확인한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많아요. 문제가 생겨요. 왜냐면 변전소가 막 여러 개 있고 그다음에 설비가 여러 개 있으면은 당연히 protection들이 늘어나잖아요. <coughs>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이제 휴먼 에러들이 생기는 거예요. 실제 도면에도 에이비씨를 확인하게끔 표시를 하더라도 작업하는 사람들이 잠깐 딴 생각하다 보면은 이제 A, B 상을 바꿔서 끼는 일들이 벌어져요. 그리고 실제 우리가 이제 그 전기공사할 적에 제대로 termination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찾다 보면은 실제 제가 있었던 일은 그 제조사에서 피티씨티를 지네들이 바, 그러니까 피티의 에이비씨상을 지네들이 바, 그 바꿔서 껴가지고 온 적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마어마하게 확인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주의를 기울여서 설계를 하든 시공을 하든 어, 관리를 하든 하셔야 될 겁니다. 이상 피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